평을 만들었어?
갖다 주신대.
엄청 바삭하다.
그다고?
바삭하지?
너희 마스크 똑바로 벗어. 턱이 하지 마.
만두 사가지고 갈 거야?
바삭해.
정말로는 안 돼.
맛있지? 생맥주 진짜 오랜만이야.
편안해.
모모,
응?
그거 맛있었는데.
누가, 누가 가평을 만들었어?
가끔 가평에서 그때가 생각이 나.
맞아. 응, 나도.
그러니까 항상 좋았던 것만 그냥.
집 있었으면은 엄청 따뜻하게 살고 있긴 하겠다.
거기에는 누구, 누가 이사 갔을까?
근데 이제는 아무도 거기
다른 직원.
안 먹고 살지. 당연히 안 먹고 살지.
너희 안 먹고 못 살 것 같은데? 원래 새우 안 먹었잖아.
그냥, 응?
새우 잘 안 먹었잖아.
먹어?
옛날에 우리 집 새우 안 먹었어?
어, 안 먹었대.
근데 지금 엄청 잘 먹어.
맛있어?
응.
새우 맛있지.
새우튀김 또 먹겠다.
응. 아, 게치비기 못 먹는 게 너무.
게가 미쳤어. 성익이는 홍콩을 진짜 여러 번 갔는데 항상 그 중간만 체류.
응. 음, 스타보다?
스타보버만 많이 하고 나가보지 않아. 마카오는 좋았어, 난.
나도 마카오만 좋았어.
마카오 하면 엄마밖에 생각 안 나. 백화점 돈 주고 가고.
응.
그것도 나와?
어,
아, 나 진짜. 스키를 너무 잘 탄다고. 스키 못 타는 게 없다면서. 음, 맛있어?
맛있어. 이거, 아니, 닭똥, 닭 그건가 봐. 똥집인가 봐. 맛있다.
너희는 진짜 잘 안 울어.
음,
오, 맛있다.
아, 맛있는데, 그래.
맛있지?
지금 눈썹이 좀 앵그리버드 같죠? 제가 눈썹 문신한 지 지금 이틀 차가 됐거든요. 어, 전체적으로 모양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눈썹도 이쪽이 조금 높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할 때도 여기가 조금 더 높고 여기가 좀 낮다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이제 눈썹의 위치가 다른 거는 아예 좀 안면 비대칭? 뭐 그런 거라서 좀 맞추기가 힘들대요. 물론 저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맞춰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여기가 조금 높은 것 같긴 해요. 지금은 엄청 두꺼워 보이는데 이게 또 벗겨지고 하면 되게 얇아지거든요. 그래서 어, 조금 더 두껍게 해주신 것 같아요. 배민에 들어가 봤더니 동네에 뭐 무색소, 그 다음에 쌀, 쌀가루, 비정제, 글루텐 프리로 만드는 마카롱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여기서 마카롱을 시켜봤어요. 얘는 아마 크림 브륄레였던 것 같고, 얘는 salty 카라멜, 그리고 얘는 초코, 그리고 얘는 딸기, 뭐 산딸기였나? 뭐 그랬던 것 같고, 어, 그리고 요거는 샤인머스켓 마카롱이었어요. 음. 확실히 단맛이 좀 덜하긴 한데 맛있는데? 이걸 꼬끄라고 하나? 하여튼 이게 쫀득한 거보다는 살짝 바삭하면서 쫀득한 맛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맛있는 것 같아요.
난 그렇게 못해.
넌 어떻게 매사에 그런 식이니? 이것저것 생각해본 다음에 결정할 수 없어?
아니.
이 가든 스튜디오에서 캣츠의 유명한 곡들을 라이브로 들을 텐데 그 피아노 반주를
여기도 우리 별로 갈 일이 없잖아.
응.
최근에 캠퍼스 감독님께서 직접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.
난 여기 그때 난임병원
그건
먼저
어, 거기
저기잖아, 위에.
청취자님 너무 기다리고 지금 방송을 사무실
말고는 여길 넘을 일이 없지.
그러니까.
옮겨서 차 안에서.
크리스마스에 보는 그 영화 뭐야? 케빈 나오는 거. 나홀로 집에.
거기 할아버지 대머리 아저씨?
어, 그 아저씨 같지 않아? 왜 그 아저씨 생각나지 자꾸?
없지 않아.
아, 나 옛날에 여기서 데이트 엄청 많이 했었는데 여기 꼭대기에 그 <laughs> 파스타집.
느낌이 없지 않아. 나도. 여기 그것도 있잖아. 여기 티제이도 있었잖아.
아, 오랜만이다, 오랜만이야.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.
아니 요즘 왜 이렇게 빨리 배가 고프지? 배가 왜 이렇게 금방 꺼지지? 나 아닌데?
많이 안 먹으니까. 먹을 때 많이 먹질 않잖아.
와, 추억이다 추억.
응.
그때가 거의 지금 생각하면 이십 년 전 막 이렇잖아. 거의 이십 대 초반에 다녔으니까.
그치.
와, 씨.
이십 년 이렇게 뚝딱 가냐.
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 진짜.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이런 거는 늦게 나올 그게 없어. 버스가 너무 문제야. 너무 피곤하지 않겠냐. 응. 그러면 그냥 자고 집 가서 자고 다음날 와서 한 시간 반 더 걸렸던 것 같은데 그때. 나 그때 일본 갈 때 버스 타고 갔거든? 제이 터미널? 왜냐면 터미널 가서 구경할 때가.
맛있겠쭈. 이건 칼국수, 이거는 매콤 칼국수, 이거는 물만두. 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.
음. 딱 그 생각했던 그 맛.
와, 면 직접 하시나 보다.
양도 엄청 많다. 언니도 오면 좋아하겠다.
누나 무조건 좋아하지.
가평 거기 너무 짜. 훨씬 싸지 거기보다.
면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.
음, 뜨거워.
어, 면이 너무 맛있다. 얼큰.
배불러. 나 그만이야.
아, 나 밥도 안 먹었어.
오늘 제가 인모드를 했거든요. 그래서 멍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인모드 지금 두 번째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처음 했을 때는 멍이 진짜 들긴 들었는데 진짜 약하게? 거의 티도 많이 안 날 정도로 그때는 멍이 들었었거든요. 그리고 딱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빨아들인다거나 막 엄청 아프거나 그런 느낌도 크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다른 데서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멍도 되게 많이 들었고 뭔가 진짜 음, 쫙쫙 살을 좀 빨아들이는 그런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. 그리고 오늘 하긴 했지만 좀 뭔가 업된 느낌이 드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여기서 한 이유가 유유 언니가 여기서 하고 왔는데 얼굴이 진짜 완전 이렇게 업된 거예요. 가격은 제가 거기 병원 이벤트를 해가지고 한 팔, 구만 원대 했었던 것 같고, 아, 멍이 제발 빨리 빠지기를. 멍크림 발라야 되나?
상태가 엉망진창이긴 하지만 <laughs> 친구 만나러 동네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. 멍이 아직 좀 남아있는데 어제보다 막 더 심해지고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. 칼하트 후드티랑 올겨울에 진짜 잘 사가지고 입은 요 고르덴 기모 조커 팬츠랑 요 베이지 색깔 더플 코트 입었어요. 갔다 올게요.
좌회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못 갔다. 햇빛 쐬고 있나봐요. 여기 좀 따뜻해가지고. 귀여워. 귀여워.
어, 맛있어. 이게 로제. 네.
근데 동생이 그래도 이제 엄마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. 야, 나, 나만 해도 제로 콜라.
영수증 줘봐. 없는 것 같아. 나도 있으면 제로 먹고 싶은데.
그냥 난 근데 제로가 맛있더라?
깨를 좀 넣었거든요. 어, 원래 깨 들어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음, 한번 넣어봤어요. 그리고 이거는 김치찌개. 오랜만에 끓였더니 맛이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리고 고기를 원래 삼겹살 고기나 뭐 이런 걸 넣어야 되는데 좀 간고기를 넣었거든요. 그랬더니 맛이 살짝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기-, 그 돼지 기름에서 나오는 그 맛이 조금 아쉬운? 뭐 엄마가 떡 준 게 있어가지고 떡국도 또 넣어봤어요.
또 못 부수게.
하지마!
아니, 난 좋은데 자기 힘들까봐.
아니야, 요즘 음, 뭐 하는데. 왜 이래? 요즘에 어, 밥 먹어도 조금 가볍게 먹고자 해서 밥은 현미밥을 먹고 있어요. 좀 많이 계속 끓여가지고 조금 짜다.
어, 난 좋아.
아닌가? 아, 요즘 입맛이.
나는 다 짜게 느껴져. 나는 저거 천하장사 먹으면 왜 이렇게 짜냐?
그러니까. 아, 진짜 그 정도야?
어, 음.
음. 계란찜 맛있네.
새콤한데?
그럼 김치가 완전 신김치여가지고.
김치가 셔가지고. 근데 좋아. 난 김치찌개는 신김치로.
많이 먹어.
계란찜 진짜 잘 돼. 한번 걸러서 그래, 그지?
응. 얼마 일인데. 귀찮음이 두 배가 되는 건데 내가.
이 떡도 괜찮은데?
응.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.
와, 쟤는 저렇게 셰프증 얼마나 좋아졌냐?
그러게. 근데 나 뭐 생각보다
응, 먹으면 안 되겠는데?
금방 좀 빠질 것 같지 않아?
응, 응.
어제보다 괜찮지 않아?
와, 맛있겠다, 항정살.
음, 맛있겠다.
항정살 한번 사 먹어야 되는데. 와칸다 forever!
재밌진 않을 것 같긴 하지.
어. 카페 한잔 할래요.
오늘의 저녁입니다. 장갑 좀 갖고 와야 되지 않나?
아, 이거?
음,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.
나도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음!
장난 아니지?
음. 왜?
뭔가 좀 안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어?
아무 맛도 안 나.
이거 이렇게 두 개 돼 있는 거, 이거 두 개야. 가운데 뭐가 있는 게 아니고.
나 뗐는 줄 알고 산 건데? 아, 진짜?
응.
이런? 실망인데?
아니, 이렇게.
남자친구들이랑 갔을 수도 있지. 이렇게, 어, 귀엽게 이렇게.
야.
나 자기처럼 묻혔어?
자기는 사방에 묻혔어, 아주 그냥.
나 너무 안타까워. 되게 감동적이다. 영화관에서 이 장면 봤으면 울었을 것 같아.
울고 시작하지.
응.
또 이거.